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송배전공학 팔 강 첫 번째죠. 예, 오 장 어, 송전 특성에 대한 문제를 내, 내봤습니다. 아, 전체 일곱 가지 에, 에, 문제인데 어, 만만치 않은 문제가 되겠죠. 아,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예상 문제입니다. 예, 자, 송수전 전력 계산식에서 어, 아이에스아이알, 이것은 어, 어드미턴스 파라미터에다가 이에스이알임을 보이시오. 그렇죠? 그래서 I equal 어드미턴스의 E. 그래서 어드미턴스 행렬에 각각 구하, 어, 해당되는 뭐 Y의 일, 일, Y의 일, 이, Y의 이, 일, Y의 이, 이. 아, 이, 이것이 결론적으로 이렇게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라. 아, 이건 매우 중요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문제 팔 번이죠. 장거리 송전선로의 전파방정식을 세우기 위한 이 차 미분방정식을 표현하시오. 네, 장거리 송전선로의 전파방정식을 전부 다 유도하는 것은 시험 문제 나오기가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대신 나올 수 있는 것은 이 차 미분방정식까지 세우는 것, 식을 세우는 것은 얼마든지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문제 구 번이죠. 백십구 회 일 교시, 그 다음에 예제 오 다시 십일 번의 문제죠. 자, 송전선로의 사단자 정수가 에이, 비, 씨, 디이고, 자, 송전단 측에는 지에스 변압기, 그 다음 수전단 측에는 지알 변압기가 각각 접속되었을 때 합성 사단자 정수를 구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단자 정수의 각각의 물리적 의미를 설명하라, 이런 문제였었습니다. 그래서 합성 사단자 정수 구하는 건 어렵지 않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요 지에스 따로 구하고, 그 다음에 에이비씨디 파라미터 구하고, 그 다음에 지알 구하면 이것을 어, 하나의 에, 에, 합성 사단자 정수를 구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사단자 정수에 나오는 이제 에이 제로, 그다음 비 제로, 씨 제로, 디 제로가 이게 무엇이냐, 어떤 의미냐, 이것에 대한 물리적 해석을 해봐라, 이런 문제가 되겠죠. 자, 문제 십 번입니다. 중거리 송전선로인 파이형 회로를 모델링하고 사단자 정수 각각을 물리적 의미로 구하시오, 이런 얘기죠. 이것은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예상 문제이면서. 그래서 어, 어, 파이형 회로에 대해서 모델링을 하라 그러면 이미 모델링하고 전압전류 방정식 우리 머릿속에 다 있습니다. 그렇죠? 다 외워야 된다고 했었고, 자, 그것에 대한 물리적 의미로 하나씩 풀어봐라. 어, 그러니까 오리지널 계산을 해봐라, 이런 얘기죠. 예, 이것은 어, 출제되면 쉬운, 쉬운 문제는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물론 저는 십 점짜리로 냈지만 실제 시험 나오게 되면 이십오 점짜리로 출제가 가능한 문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십일 번입니다.
백일 회 이 교시 나왔던 겁니다. 자, 송전선로의 특성 임피던스와 전파정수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그래서 상당히, 어, 이십오 점짜리 이제 고난이도로 출제된 거죠. 자, 그걸 이제 십 점짜리로 정리해봤습니다. 자, 송전선로에서 특성 임피던스의 정의시 일 번, 이 번, 어, 특성, 이걸 다섯 가지 설명하고 삼 번 전파정수에 대해 설명하십시오. 간단간단하게만 한번 풀어보십시오. 이런 얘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답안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십이 번이죠. 백십 회 사 교시에도 나왔었고요. 백팔 회 사 교시에 나왔었습니다. 자, 송전선에서 무부하 시험, 단락 시험을 실시해서 특성 임피던스와 전파정수를 구하는 방법을 설명하시오. 이거 우리 예제에도 있었던 문제죠. 사 교시로 나왔지만 십 점으로 간단하게 우리가 구할, 금방 구할 수 있습니다. 알게 되면은. 자, 그 다음에 문제 십삼 번입니다. 백팔 회 사 교시 나왔던 거죠. 예, 사단자 정수 에이 원, 비 원, 씨 원, 디 원, 에이 투, 비 투, 씨 투, 디 투인 선로가 병렬 접속되어 있을 때에 이들을 종합한 합성 사단자 정수를 구하라. 이게 병렬로 됐을 때에 대한 계산 문제였던 겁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뭐, 어, 어렵게도 구할 수 있지만 제가 그 전에 강의를 드렸었죠. 어, 바로 전에 질의응답, 어, 보시면 거기에 이제 뭐만, 수전단 전류만 잘 구하면, 어, 그게 키가 되겠다라고 설명을 한번 드렸었습니다. 자, 이, 어, 문제 중에 십일 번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 답안지를 보면서 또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배전공학의 음, 특성 임피던스 관련된 정의식 다섯 가지의 특성, 그 다음에 전파 정수에 대한 설명, 예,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답안지입니다. 특성 임피던스의 정의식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어, 그럼 정의식은 정확히 뭡니까? 이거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어, 이 어드미턴스는요, 소문자가 아니고 뭡니까? 항상 대문자고요. 임피던스도 대문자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소문자로 쓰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루트 C분의 일까지 잘 표현이 돼, 돼 있습니다. 자, 특성 임피던스의 특성. 그래서 송전선을 어, 이동하는 진행파에 의한 전압과 전류의 비다. 그 다음에 송전선 특유의 것이다. 그 다음에 단위가 오옴을 갖는 어, 오옴 차원의 단위다. 그랬을 때 이렇게 오음으로 직접 표시하지 마시고 여기다 뭐를 유도를 하라고 했습니까? 예, L과 C에 대한 단위를 가지고 들어와서 결국 오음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그래서 순저항의 의미가 된다. 아, 저항과 누적 컨덕턴스를 무시하면 루트 C분의 일일 것 같다. 물론 위에서 정의해놨으니까 뭐 똑같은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계량값에 대해서는 뭐 요렇게 예, 적어놨는데 이 계략값에 대해서는 여러분 반드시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전파정수에 대해서는 이 감쇄정수와 위상정수의 해석을 하는 게 핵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감쇄정수는 송전단으로부터 수전단으로 갈수록 뭐가 전압과 전류의 진폭이 저하하고 위상은 전압과 전류의 위상이 점점 점점 벌어져 가더라 라고 하는 것을 해석을 하는 것이 감쇄정수와 위상정수의 내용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물론 이제 식으로는 어, 오메가 루트 엘씨 이게 이제 표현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답안지를 볼까요? 자, 어, 특성 임피던스는 어, 어드미턴스분의 임피던스, 루트 어드미턴스분의 임피던스다. 그래서 결국 이 값이 잘 나왔고요. 진앙파에 대한 전압과 전류의 비, 송전선 특유의 값을 갖는다. 순저항 성분으로 오음의 차원을 갖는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적어, 어, 정리가 됐죠. 그래서 이렇게 한 줄로 간단하게 정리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공 송전선에서 값은 얼마다, 케이블 얼마다, 변압기 얼마다. 그 다음에 거리와 무관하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순저항 성분이다. 이런 말씀 잘 표현해 주셨고요. 자, 전파 정수도 어, 식은 그렇죠? 예, 오메가 루트 엘씨다. 그래서 radian per kilometer다 라고 하는 단위까지 잘 표현해 주셨죠. 어, 그 다음에 그 특성으로서 감쇄정수와 위상정수에 대한 얘기를 어, 잘 어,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세 번째죠. 자, 이분 자, 특성 임피던스에 관한 정의식이다. 정의식이다. 그 다음 특성 임피던스 특성. 순저항이고 단위는 오음을 갖는다. 그래서 여기까지 잘 또 한 줄로 딱 정리가 됐죠. 거리와 무관하다. 송전선 특유의 값이다. 그 다음에 임피던스 값은 개략 이런 정도 값이다. 이런 말이고, 어, 진행파의 전압과 전류의 비를 나타내는 것이다. 어, 아주 아주 그, 어, 마음에 들게 다 작성들을 다 잘하고 계십니다. 전파 정수는 어, 오메가 루트 엘씨 radian per kilometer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감쇄 정수와 어, 위상 정수의 개념도 정확히 알고 계신다. 네, 이런 얘기죠. 어, 또 다른 문구 보겠습니다. 역시 여기 이 소문자 쓰면 안 된다 이런 말입니다. 대문자로 적어 주셔야 되고요. 특성, 정의식을 여기다 바로 넣으셨네요. 그래서 항상 정의식이 일 번, 그 다음에 특성이 이 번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전파 정수가 삼 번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어, 개략 이게 뭐 삼 점, 이게 삼 점, 이게 사 점 이렇게 정도 되는 거, 배치가 되는 건데, 이렇게 돼버리면 정의식 이거 섞여버리니까 이건 십 점을 맞기가 좀 어렵겠죠. 그냥 여러분들 그냥 직감적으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특성 임피던스는 오음의 차원을 갖는다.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한 줄로 딱 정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진행파가 진행할 때 전압과 전류의 비로소 송전선 특유의 것이다. 전압과 전류의 비다.
어, 이 자체가 하나고, 그 다음에 송전선 특유의 것이다. 이것도 자체가 하나죠. 거리와 무관하다. 이것도 하나의 특징이고, 그 다음에 송전선의 두께와 재질, 배치에 따라 달라진다. 왜? 선로 정수가 이러기 때문에 선로 정수 어, L과 C로 구성되어 있는 특성 임피던스이기 때문에 당연히 송전선의 두께, 재질, 배치에 따라 달라진다. 그 다음에 그 값이 이러한 정도의 값을 갖는다. 예, 가공 송전선로에서는 예, 그 말씀을 하신 거죠. 전파 정수도 역시 잘 설명해 주셨고, 이 전압의 예, 크기 요것도 이제 어, 잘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그냥 직감적으로 봐도 알 수 있는 거죠. 어, 크게 줄어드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분도 역시 답을 한번 보면, 자, 요건 이제 뭐 와이 제로분의 지에스, 요건 어, 우리 그 예제에 나왔던 그것을 갖고 들어오셨으니까 이것도 그냥 어, 여전 뭐 크게 문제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이제 적어, 정확히 적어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특성 임피던스의 특성, 그래서 전압과 전류의 비, 해당 송전선로 고유의 값, 그 다음에 오옴의 차원을 갖는다. 그래서 순저항이다. 그 다음에 거리와 무관하다. 어, 결합값으로 다음과 같다. 이런, 그죠? 아주 이제 간략간략하게 잘 적어 주시고 있고, 그 다음 전파 정수에 관련 정의식, 그 다음에 의미 다 나오죠. 그래서 지금 어, 이 답안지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정말 놀라운 겁니다. 아, 이렇게 에, 여러분들께서 어, 답안지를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는 건 사실 제가 이렇게 에, 답안지를 적지를 못했습니다. 정규반 때. 근데 여러분들은 아주 매우 놀라운 수준이다. 이런 부분을 정확히 어, 요, 요게 좀 아쉽죠? 아, 이런, 어, 여러분들 아주 잘 적고 계십니다. 라고 제가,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처럼만 어, 여러분들이 예, 내용을 잘 적어주시면 어, 아주 훌륭한 답안지가 작성이 될 것이다. 자, 이런 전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